카운트다운 5, 4, 3, 2, 1, 번지.
춘천입니다. 닭갈비가 먹고 싶다라는 얘기가 나오다가 뭐 이왕 먹는 거 춘천에서 오랜만에 또 철판 닭갈비도 땡기기도 하고 해서 가볼게요. 아니 지금 사람이 멀리서 왔으면 형을 이런 이미지로 만들면 안 돼.
미안해. 전화 좀 끊어줘. 전화 좀 끊어줘.
<laughs> 짜증나. 너무한 거 아니야? 아니 11시까지 온다 했으면 나와 있어야지. 이거 자기를 뭐 지각쟁이로 만드느니 뭐 어찌고 저찌고 하는데. 아, 언제 와? 어디서 오는지도 모르겠어. 근데 온다 온다 저거. 어디로 가야 되는지 주소나 말하세요.
가면서 얘기하자.
아니 내비게이션을 찍어야 될 거 아니야. 뭘 가면서 얘기. 내가 볼 때는 사고 난 거 같아.
정도 들어놨다. 아, 배고파.
나 저번에 운전할 때도 아 좀 더 밟아 막 이랬잖아.
아니 근데 너가 너무 안 밟긴 해.
나 최대한 안전운전. 어차피 도착하는 시간 비슷하다.
난 그걸 깨버리려고 운전을 해.
그러다 형 대가리 깨져. <laughs> 안전운전 하라고.
카페도 찾아놨어. 컨셉별로.
와, 컨셉별로? 아, 더럽다. 문 안 연 거 같은데?
또 나오긴.
어, 아니야, 불 켜져 있는데? 왜 이렇게 조용하지? 아무도 없는데? 어? 아무도 없는데?
계신가요?
사장님, 먹을 수 있나요, 지금? 아, 네네. 오히려 좋지, 형. 뭐.
편하게 찍으라고.
아, 역시. 다 생각이 있구나. 스칼비, 닭갈비. 머리 잘랐잖아, 나.
확실히 지저분한 건 똑같네.
어디? 엄청 많이 잘랐는데, 나? 생각이 안 나네, 생각이.
여기가 방탄소년단 <laughs> 비가 세 번이나 왔다 간 곳이래.
이미 3번 얘기했다. 음료 드려? 아니면 물 먹을래? 원래 음료 먹어, 형?
난 탄산을 너무 좋아해.
안 먹어, 잘? 말을 먹고 가위바위보 할래요?
한국 닭갈비 값내기.
어, 닭갈비 내기. 형 형이야.
운전하셨으니까
아이씨. 뭐, 애초에 내가 불러낸 거니까.
다 먹고 기분 좋게 먹고.
어, 먹고 해야지, 그치? 내가 졌는데 형 제로콜라 하나 시킬 때마다 지금 짜증나잖아.
너 남자는 주먹
나는 그런 거 신경 안 써.
신경 안 써?
또.
해보자. 가위바위보.
아, 싫어. <laughs> 지금 하면 안 돼. 지금 아니, 이 운이.
내 소리 읽혔잖아 지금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내가 잘 먹겠습니다.
토마토?
더 시킨다.
더 시켜, 더 시켜. 밥까지 먹자고. 아, 배부른데?
보자.
야, 우리 다 하자. 주차비도 가위바위보 해, 다 해.
해.
그러니까 금액이 나가는 건 다 해. 잠깐만. 단판?
진짜 단판 52,000원.
나 얼마야?
와, 이거 좀 센데?
54,000원.
오케이, 간다.
안, 보!
가위바위보.
안 내면 내기 가위바위보.
아, 볶음밥을 안 먹었네.
54,000원? 저 이건 출연료라고 생각하고 내겠습니다. 아주 기쁜 마음으로 하겠습니다. 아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다음 어디죠? 와, 계획표 짜놓은 거 봐. 아, 첫 번째 내기 적고.
좋다.
어떤 게 좋은 거야?
좋다.
짜증나. 아, 짜증나. 형이랑 그 영상 찍잖아. 많이 잘라내는 게 뭔지 알아? 그러니까 내가 형이 제일 편하잖아. 못생긴 얼굴이 너무 많이 나오더라. <laughs> 와, 이거 너무 못생겼는데?
아, 뭐 어떤 거 하면 잘생겨져?
그냥 입 다물고 있으면 돼. 춘천시청에다가 차를 댔고, 무슨 오락실 가려고 춘천시청에다 차를 댔어. 저희는 일단 오락실에 가서 남자 둘이서 내기 한 판 해야죠. 남자다. 이 날씨에. 야, 엄청 추우시겠는데. <laughs> 여기가 춘천의 명동. 근데 진짜 이름이 명동이죠?
진짜. 아니, 진짜.
<laughs> 아, 진짜 명동. 아, 여기 뭐야? 영화관이야.
내가 오면서 계속 얘기했는데.
아.
우리밖에 없어.
야, 여기 야, 빌렸어, 빌렸어. 오, 좋아, 좋아.
펌프, 너 펌프 해봤어?
야, 좋아, 좋아, 좋아. 오, 약간 옛 감성이야. 똑같은 데 아니야? 어이씨. <laughs> 이거 사람이.
주인 아저씨 아니신데.
아니, 사람인 줄 알았네. 일단 우리가 게임비 플러스 내기 하나 합시다. 번지점프 한번 합시다. 번지점프 한번 합시다. 나 10년 전에 하고 안 했으니까.
아, 못하는데? 이기면 되지? 질 자신이 없어, 나는.
가는 길에 가평이니까 게임을 세 판을 해서 이거 한 판, 농구 한 판.
정해야지.
이거 번지점프다.
3 point, 3 point, 3 point, 3 point, 3 point, 3 point, 3 point.
야, 3라운드야. 와.
할 수 있어.
아. 아니, 1대 0이야.
오케이. 오.
가진.
분위기가 안 좋네.
아, 재밌다, 아, 재밌다. 미안하긴 한데 승부는 또 승부니까. 안 그러면은 이게 주작이 돼버리니까.
나가 빨리. 아, 걱정이다. 일단 뛰는 거 걱정이다.
돈
그때 뛰었을 때 생각, 나 그때 내가 그랬거든? 내가 탔던 어떤 놀이기구보다 번지점프가 제일 무섭다 했었거든? 그래서 나 다시는 안 뛴다 했어. 근데 뛰네. 아, 저기 있다. 나는 안 갈래.
번지할 때 지리기 전에 빨리 갔다.
하.
연결 중입니다. 네, 가평 선는지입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오늘 그 번지점프 하나요?
네, 하고 있습니다.
아,
4시까지는 와주셔야 돼요.
4시까지요? 알겠습니다.
네.
네.
다 왔어!
너 나보다 난 놈이다.
대단하다, 나도 진짜.
난 놈이다. 난 못할 것 같아. 나는 유튜브 안 해.
나 사실 유튜브를 위해서 하는 건 아니지.
너가 게임에 다 져서 그렇지.
아, 근데 진짜 떨린다. 이제 슬슬 떨린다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아, 나 못해.
와, 진짜 높아. 가보자. 와. 아, 진짜 개 무섭다. 어떡하지?
5, 4, 3, 2, 1, 번지!
와, 진짜 무서웠다.
뭐 계속.
잠깐 대기하래. 밖을 보잖아. 나 이거 어떻게 뛰지? 저희 이제 어디 가죠? 배 왔고요. 밥 먹고 바로 왔었어야 되는데 번지점프 시간이 곧 끝나는 시간이라서 번지점프 먼저 하고 여기로 가자. 아, 4인 이상이야. 여기 앉으시죠? 아유, 아주 좋으세요.
네. 미숙가족이 왜 50 라테라고 하지?
주는 대로 쳐먹으면 안 돼요? <laughs> 아, 또 아저씨 감성으로 또 트리 찍네.
야, 이거 내가 보내줄 테니까 스토리 올려.
거의 내 매니저야. 아니,
트리에 이제 냄새 코 이렇게 맡고 있으면 내가 사진 찍어줄게.
저 안에 있는 사람들 우리 커플인 줄 알아. 적당히 해야 돼. 사실 우도 땅콩님이 제 매니저거든요. 월급은 없는데 그냥 제가 잘 되길 바라는 사람이에요.
돈을 안 줘요.
그냥 이 사람이 맨날 옆에서 direction을 엄청 줍니다. 항상 뭐 인스타 릴스 올려라, 스토리 올려라, 너 이렇게 해야 잘 된다. 아깝나봐요, 제 <laughs> 청춘이. 네, 됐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오, 잘 찍었지?
살짝 더 남겨줄 수 있어? 아니야.
서세요. 갈게요. 좀 나오게. 이렇게?
좋아.
됐어?
눈썰매 한번 타자.
응? 근데 우리가 썰매가 없잖아. 진짜 있어. 눈썰매 있다.
아, 있으니까 하자 그랬지.
오, 대박, 대박, 대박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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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
이게 너무 아픈데?
피나 지금 여기 보면은.
이렇게 해야 돼.
응?
그럼 먼저 해.
아이씨, 뭐 먹방 찍냐? 자, 집에 가봅시다. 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시간 진짜 금방 간다, 근데.
내 돈 안 쓰고 노니까 좋네요.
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
조심히 갑시다.
네, 잘 가시고 문 열시고 들어가.
오케이.